아니 그리고 그 물 데미지 그거 좀 킹받지 않냐?
안녕하세요, 십자가입니다.
어? 십자가 또 들고 왔어요 지금. 어? 줬어 이거를? 무슨 일이야? 이걸 준다니. 무슨 일이고. 이거, 이걸로 그램블 봉인해보자. 이번 판 목표야 얘들아. 그림블 봉인 안 된다고? 아 그래? 그림블 봉인 안 되면 뭘 봉인해? 봉인 안 돼? 봉인 될걸? 그럼블 봉인하면 돼. 아. 가스방 봉인 되냐? 가스방 봉인 받아라! 안 되고요. <laughs> 가스방 봉인 안 돼? 가스방도 괴물이잖아. 시크방! 왔어! 얘들아 시크 봉인할까? 아 시크 봉인 노잼이잖아. 근데 집중할게 집중할게! 집중할게! 제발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아, 아 저는 왜 이렇게 무섭지? 아, 죽을 것 같아. 어떻게든 쓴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살아남아. 왼쪽 왼쪽. 어, 십자가 한번 쓰자. 오오오오오오오. 한번 쓰자 한번 쓰자 한번 쓰자. 아, 백사십사 번. 음. 자, 아, 가자, 가자, 가자고요, 가자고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아, 아, 광산은 진짜 할 때마다 무섭네. 아, 편하게 하고 싶은데 편하게 할 수가 없어. 아, 자꾸 뭔가 자꾸 일이 생겨 여기. 아, 백사십오 번. 어, 일어나. 진짜 왔다. 여기만 지나가면 돼. 아, 제발 보스한테 십자가 쓰러 가자. 가보자고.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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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빠르게, 빠르게. 앉기는 빠르게 일어나야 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어. 멀리 와, 멀리 와. 아, 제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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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바로 앉아. 바로 일어나. 어어어어어. 어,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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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집중해. 죽으면 안 돼. 십자가 가져가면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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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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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억까만 없으면 돼. 억까만. 억까만 없으면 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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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억까만 없으면 돼. 오른쪽. 억까만 없으면 도착할 수 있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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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제발, 제발 도착해줘. 제발. 오른쪽. 어, 야, 봤냐 방금? 아, 이게 열 시간 짬밥이다 이 말이야. 아, 드디어 도착했다.
아, 십자가 한번 들어볼까 여기서? 아, 여기서 안 들어져요. 여기선 십자가 쓰고 싶은데 쓸 수가 없어. 어. 이제 중간 보스 탄 왔습니다. 여기서 써보자고. 오른쪽으로 기울여가지고. 어. 자, 써보자 써보자 써보자고 써보자고. 바로 쓸까? 아니면 만났을 때 쓸까? 어, 잠깐만, 스크래치. 여기서 쓰는 건 좀 오바지. 여기서 안 먹힐 것 같은데? 어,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 바로 쓰자고? 아, 덤벼라, 바로 써! 덤벼라, 이 괴물아! 십자가를 받아라, 중간 보스! 중간 보스! 받아라! 안 써지는데? 아, 안 써져. 아, 여기 지나고 써야 되는 것 같은데? 덩치가 커서 안 통해. 덩치가 커서 안 통한가 봐. 안 통하나 봐. 그런가 봐요. 그런, 그런가 봐요. 아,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마용스 하기 전에 그럼 내 십자가 남아있는 거 아니야? 부활 한번 하면 돼. 걱정하지 마. 내 십자가 밖에 떨어져 있을 거야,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내 이래서 쓴 거였어. 밖에 내 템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음. 가자. 십자가 쓰기 해보자고. 구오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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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오팔. 오늘 잠 안 자냐고? 야, 이거 하고 자자. 이, 이번 판 하고 잘게. 됐지? 내일 이어서 하자. 어. 음. 자, 문 열렸죠? 어, 십자가 남아있어요. 근데 이걸 기다렸다. 이걸 기다렸다, 새끼야. 이번엔 진짜 봉인한다. 어, 이번엔 진짜 봉인한다. 위쪽에 있다는데. 나와! 내가 봉인해줄게. 어? 나 십자가 있다. 전혀 무섭지가 않아. 일로 와봐. 십자가! 아니, 커서 봉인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갔는데, 쟤? 어떻게 올라갔노? 음. 야, 온 김에 한번 해보자. 온 김에 일단 미션 좀 깨볼게요. 이백 층 다시 가면 되지 뭐. 어. 어. 이쪽이라 그랬는데. 음. 받아라 십자가. 난 무섭지가 않아. 어. 어. 음. 십자가 있으니까 도망가는 것 같은데? 쫄지마 쫄지마. 난 십자가가 있단 말이야. 덤벼라. 절대 안 쫄아. 음, 여기 어디야 근데? 아, 안 보여. 십자가 있어. 빨리 나와봐. 어, 봉인! 봉인했다, 봉인했다! 아, 십자가 봉인 되네! 아, 무슨 일이고! 봉인 되는 거였어! 아, 이렇게 봉인했습니다. 미션까지 받았어요. 도전과제가 있었네. 아, 아, 그러면은 <laughs> 아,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하겠습니다. 아, 십자가 봉인 되는 거였어요, 여러분들. 되는 거였어.